매마다 이맘때가 되면 각 교구와 또한 기관별로 찬양을 준비하신다고 많이 바쁘시지요. 그리고 구역별로 또 과일을 가져오시면서 지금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준비하고 있는 이러한 때입니다. 그리고 추수감사 예배를 11월 셋째 주 돌아오는 이번 주에 드리게 됩니다. 추수감사절의 시작은 1620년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미국 플라이머스에 도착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청교도들은 여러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추수, 소산물을 얻게 되자 이에 대하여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축제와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이지요. 그런데 추수감사절의 역사가 다분히 이 청교도로 인하여서 시작이 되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서 시내산에 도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 가운데에 절기를 지키도록 명령하셨고 그것이 오늘날 추수감사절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1년에 3번 반드시 지키도록 명령하신 이 3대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입니다. 이 3대 절기는 자기 생각과 자기 방법으로 지켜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에서 명하신 방법으로 지켜야 됩니다. 혹이라도 사람이 자기 뜻대로 이 절기를 변질시키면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저주까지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명하신 3대 절기 중 하나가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내리는 그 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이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서 가족의 사람 수에 따라 흠이 없고 1년 된 어린 양 수컷을 잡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문설주 인방에 모두 발라야 했습니다. 어린 양의 고기를 쓴나물과 먹어야 하였고 그 고기 먹을 때도 꼭 구워서만 먹어야 했습니다. 즉시 떠날 수 있게 허리띠를 띄어야 했고 신발까지 신고서 이 고기를 먹으면서 집 밖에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바로왕의 장자에서부터 짐승의 첫 새끼까지 모든 초태생들을 죽이는 그 저주의 심판이 어린 양의 피로 인하여서 Passover, 지나갔다, 이를 가르쳐서 유월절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이날은 구원의 첫날로서 선포하게 하시면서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으로 삼으셨습니다. 이 유월절은 일주일 동안 지키면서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었다라고 하여서 무교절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이 유월절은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이 끝이 나고 가나안을 향한 자유가 시작된 날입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성만찬을 통하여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신약의 유월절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수많은 군중들 사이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죄의 노예 생활이 끝나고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자유시민이 되었고 구원인으로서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신앙 고백으로 세례를 받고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 오늘날의 유월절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지켜야 할 절기 가운데 하나가 오순절입니다. 이 오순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난 지 50일 만에 하나님의 산 시내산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하나님의 율법, 이 율법을 받았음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절기가 바로 오순절입니다. 유월절에 출애굽했으니 유월절 이후에 7주가 지난 그 다음 날이다 라고 하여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밀과 보리를 거두는 시기에 지키는 절기이다 라고 하여서 맥추절이라고도 하며, 처음 뿌린 씨앗에 낫을 대는 시기, 첫 추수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첫 추수의 시기이기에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오늘날의 맥추감사절입니다. 이 오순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말씀, 율법 받았음을 감사하는 절기이고, 가나안에서 첫 열매 얻었음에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50일이 되는 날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신 예수님의 그 명령을 실행하기 위한 하나님의 성령이 능력으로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이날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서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심을 하였고 성령의 첫 열매, 교회가 이로 인하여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첫 열매 기뻐하는 맥추감사절, 교회를 중심하는 성령 충만의 전도의 시대, 오늘날의 오순절입니다. 유월절과 오순절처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절기 중에 하나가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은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돌아오는 주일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하여서 초막절의 의미와 준비의 모습이 어떠한지 살펴보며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오늘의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초막절은 추수감사절로 천국을 소망하는 재림신앙의 성도들이 지키는 절기입니다. 본문 신명기 16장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초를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아멘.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유랑하던 광야 시대를 마치고 가나안에 정착하게 된 것을 기뻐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를 일주일 동안 광야에서 초막을 치고 장막을 치고 지켰다라고 하여서 초막절, 장막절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모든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친 후, 즉 연중의 모든 추수를 마친 후에 지내는 절기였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추수절이라고도 합니다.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입니다. 초막절, 이 추수절은 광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셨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다. 주릴 때에 먹이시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셨다. 지금 가나안의 평안한 생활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적인 축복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반드시 기억하여라. 오늘날의 축복 또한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아라, 믿어라 라고 주신 이 현대의 감사절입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을 지키도록 명령하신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 광야 시대입니다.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인 출애굽기이고 신명기에서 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 그때 유월절 지키고, 유월절이 지내고 50일 후에 보리를 추수하면서 오순절을 반드시 지내라. 가을 추수 완전히 마치고 나면은 초막을 짓고 초막절, 추수절 반드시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음에 감사하라 라고 지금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장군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가나안에 진군하면서 연전연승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과 축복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나라를 잃고 포로 생활을 하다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귀환하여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느헤미야 시대에 이르러서야 처음 초막절을 그 의미대로 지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서 위의 것을 소망하지 못하고 땅의 것에 집착하자 다시 가나안 이 광야를 유랑하듯이 고향을 잊어버리게 되고 바벨론에 거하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처음으로 초막절을 지내며 초막절의 제대로 된 의미를, 진정한 의미를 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스가랴 14장 17절에 초막절을 지키지 않으면 비를 내리지 않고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지켜야 될 3대 절기는 철저히 예수님에게 집중이 됩니다. 유월절 어린 양과 예수님의 십자가, 오순절의 하나님 말씀과 초실의 감사, 예수님의 성령 강림과 교회의 탄생. 그렇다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 초막절, 수장절은 예수님의 재림과 직결됩니다. 예수님께서 추수에 대하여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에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30절에 둘 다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리라 하리라. 예수님의 재림은 심판의 재림입니다. 가라지는 풀무의 지옥으로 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 이 땅의 모든 알곡들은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완전히 정착하고 수장되는 감사의 때가 재림의 때입니다. 초막절, 수장절, 이 추수절, 이 세상 나그네 생활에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의 역사를 기억하며 영원한 새장막, 천국 생활을 소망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기쁨 가운데 지킬 수 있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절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되는 추수감사절은 지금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믿는 성도들, 나그네의 이 세상의 삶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간섭하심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철저히 믿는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 반드시 가야 할 본향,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들이 감사하며 기쁨으로 지키는 절기임을 기억하고 믿음과 감사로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초막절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신앙 고백을 올리는 절기입니다. 본문 신명기 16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킬 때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특별한 곳, 구별된 곳에서 지키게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7일 동안 지키라 하셨습니다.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라 하셨고 힘대로 드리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나에게 허락하신 성전, 교회 중심의 믿음의 표현입니다. 나와 가족과 나에게 속한 사람들뿐 아니라 이웃과 어려운 사람들, 손님까지도 모두 즐거워하면서 절기를 지킬 수 있는 것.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모든 소출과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하나님 절대 신앙에 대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7일 동안 온전한 초막절을 지킬 수 있는 것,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시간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힘대로 드릴 예물을 준비하는 것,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물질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는 것, 하나님을 향한 나의 모든 신앙 고백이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교육전도사 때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 교회 한 장로님께서 외국에 출장을 가셨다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며 주일 성수하시기 위해서 토요일 저녁에 귀국을 하시고 주일 저녁에 다시 출국을 하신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장로님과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장로님이 먼 곳까지 오고 가고 하시는 거 많이 힘드셨지요? 라고 묻자 장로님께서 경향교회 장로되기 참 힘듭니다. 그래도 이 모든 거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요, 자기는 왔다 갔다고만 했지만 정말 어떠한 장로님은 이 추수감사절 특별한 연보를 1년 동안 가장 특별한 연보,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 정말 크게 감사하기 위해서 1년 동안 적금을 드시는 걸 본인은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도 그거를 배워서 이제부터 적금을 들어야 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참 은혜로우신 장로님이십니다. 근데 이에 반해서 너무나도 차이가 나는 성도님을 또 한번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결혼하신 지 20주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멋지게 유럽 여행을 남편하고 같이 다녀오셨습니다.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탔다. 무엇을 보았다. 무엇을 먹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 너무나도 아름답더라. 아주 그냥 멋지게 일장 연설을 하셨습니다. 옆에 있는 저희야 너무나도 좋으셨겠어요. 그러면서 한참 박수를 치면서 맞장구를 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여행을 분위기가 막 고조되다 보니까 이렇게 여행 다녀오면서 남편이 이 여행을 위해서 적금도 들었더라. 그런데 너무 럭셔리한 여행이 되다 보니까 부족해가지고 대출까지 받아서 정말 여행을 멋지게 갔다 왔다 라고까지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남편을 싹 이렇게 띄워드리는 거예요. 상당히 지혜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오면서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이번 추수감사 헌금을 못했다고까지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말을 들으면 안 되는데요. 막판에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들어버렸습니다.
적금을 들거나 대출을 받아서 여행에 가는 것이 무엇이 잘못됐겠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여행이 하나님 앞에서 행할 그러한 연보 생활에 대한 핑계거리가 된다고 한다면 듣는 저의 마음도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오죽하시겠습니까? 누구나가 인정되는 출장 중에서도 먼 길을 마다 않고 달려와 절기를 지키시거나 하나님 앞에 정말 특별한 은혜에 특별한 감사를 하기 위해서 평소부터 힘 되는 대로 연보를 준비하시는 분. 반면에 하나님께서 가정에 복에 복을 더하시면서 축복을 이끌어 주셨건만 이 모든 축복을 누리기에 바빠가지고 감사하는 것을 잊으신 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시라면 누구를 더 사랑하고 누구를 더 축복하여 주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섭리 속에서 살아가듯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경향의 성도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일용할 양식을 매 식사 때마다 감사하고 임마누엘의 은총 속에서 살아가는 축복인임을 우리 모두는 고백하며 살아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정하신 곳에 그곳에서 힘대로 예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축복을 부어주시면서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이라. 시간과 물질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을 중심하여서 올려라. 받은 축복을 따라 힘대로 드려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돌아오는 주일입니다. 바른 신앙의 고백을 올리기 위해 온 몸과 온 정성과 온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받은 축복을 따라 힘대로 준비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경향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35, 36, 37, 38 남전도회 회원 여러분, 참으로 지금의 시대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흔들리고 성경의 진리가 왜곡되며 교회 의식이 희미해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미국에서 온 절기를 우리가 왜 지켜야 되느냐? 교회가 재정을 충원하기 위해 절기를 지킨다. 이러한 엉뚱한 말들이 인터넷을 도배하고 우리로 하여금 절기의식을 점점 잊어버리게 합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세태에 우리가 흘러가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우리는 그 명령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영혼입니까? 우리는 유월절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죽음의 심판이 지나간 구원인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영혼들입니까? 우리는 오순절에 임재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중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그러한 경향인들입니다. 우리는 초막절 모든 인생의 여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알곡이 되기 위해 믿음의 열매, 성도의 열매, 전도의 열매, 기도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오늘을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명인들입니다. 혹이라도 나는 아직까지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가 없는데 걱정하시며 근심하십니까? 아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을 연장시키시며 무화과 나무가 그 열매를 맺도록 두루 파고 거름을 주시는, 그러면서 친히 우리를 관리하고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아직 우리에게 머물러 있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이 이르기까지 열심히 열매 맺기 위하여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 예배까지 아직 조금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곱씹으시고 감사하시며 시간과 물질의 신앙 고백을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준비하는 성도들, 그로 인하여 천국을 소망하기에 더욱 의미 있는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